영웅시대의 하루를 여는 아침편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법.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편히 주무셨죠? 저는 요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나를 좋아하고 있는 걸까? 있는 그대로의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정말 사랑하고 있을까? 거울 앞에 선 어느 날 괜히 한숨이 나왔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자꾸 처지는 내 얼굴, 조금씩 늘어지는 어깨, 하나둘 늘어난 약봉지. 다이어트는커녕 건강만 챙기기도 벅찬 하루하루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예전 같지 않은 몸과 마음에서 나는 나를 자꾸 깎아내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알게 되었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건 젊고 날씬하고 무언가를 이루어냈을 때만 가능한 게 아니라는 걸요. 누군가 말했습니다. 가장 사랑받아야 할 순간은 세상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껴질 때다. 그게 바로 지금의 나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이런 생각들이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절대로 비교하지 마세요. 누군가와 비교할 때마다 나라는 사람은 자꾸 작아지고 초라해지고 사라져버립니다. 내가 살아온 시간, 내가 견뎌온 상처, 내가 감당해온 인생의 무게는 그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 모든 걸 버텨낸 내가 지금 여기 있다는 것, 그 자체로도 충분히 존경받아야 할 이유입니다. 사랑은 특별한 조건을 갖춰야만 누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나니까. 그 한마디로 충분합니다. 말썽 많은 자식들 때문에 속상해도, 원 없이 쓰고 싶을 만큼의 돈이 없어도, 예전보다 느려진 걸음과 줄어든 기력이 서글퍼도 그 모든 상황을 이겨내고 오늘을 살아내고 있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이제는 알아줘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한다는 건 꾸미지 않고 숨기지 않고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어제보다 덜 예쁘더라도, 이웃보다 덜 부유하더라도, 텔레비전 속 누구보다 덜 대단해 보여도 나는 세상 단 하나뿐인 내 인생의 주인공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세상은 우리가 완벽해지기를 바라지만 우리는 존재 그 자체로 소중한 사람입니다. 나를 아껴주는 단 한 사람이라도 곁에 있다면, 내가 나를 먼저 안아주면 그 삶은 이미 충분히 빛나는 인생입니다. 오늘 아침 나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 그리고 진심을 담아 한 번 더, 나는 나를 사랑한다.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아름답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